전주 동작 오른쪽 하나, 둘, 셋, 넷 한 번씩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계속 하나, 둘, 셋, 넷 오른쪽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전주 동작 하나, 둘, 셋, 넷 따다다다 일곱, 여덟 하나, 둘, 셋, 넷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4번 동작. 자, 오른쪽 이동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한 상태에서 여섯, 다섯, 여섯 오른쪽 일곱, 여덟 오른발 벌려서 하나, 둘, 셋, 넷 움직여서 다섯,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4번의 앞동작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벌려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된 상태에서 자, 4번의 뒷동작 발, 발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에 왼쪽에 왼쪽 슬라이더. 자, 4번 상태에서 오른쪽, 왼쪽, 다섯, 여섯, 일곱, 왼쪽에 쭉. 이 스텝을 그대로 연결하면서 뛰고 왼쪽, 왼쪽, 오른쪽에 one, up. 한 번 더 뛰어서 왼쪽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왼쪽에 두 번, 두 번, 일곱, 여덟. 한 번 더. 자, 4번의 뒷동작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왼쪽, 일곱, 여덟 하나, 왼쪽, 셋, 넷, 두 번, 두 번, 일곱, 여덟. 자, 이 동작을 방향 전환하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45도 왼쪽으로 나가서 오른쪽 뒤쪽으로 돌아서 하나, 여기서 왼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하나 본 상태에서 왼발 짚어서 왼발 앞쪽으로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정면 보면서 왼쪽 슬라이더 다시 뛰면서 하나 오른쪽 쳐다보고 왼발 앞쪽으로 나가면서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 정면 보고 두 번, 두 번, 일곱, 여덟. 자, 한 번 더. 4번 동작 뒷동작 연결. 하나, 둘, 셋, 넷, 왼쪽 보고 다시 오른쪽 하나, 둘, 셋, 넷 돌고 왼발 셋, 넷 뛰고 왼발 셋, 넷 두 번, 두 번, 일곱, 여덟. 자, 4번 동작 싹 연결. 하나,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른쪽, 왼쪽, 따라, 왼쪽, 뛰고, 왼발, 오른발, 슬라이더, 뛰고, 왼발, 오른발, 정면, 두 번, 두 번, 일곱, 여덟. 자, 3번에 B번 동작. 올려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 뛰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골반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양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.